삼월 이십오일 경도 컨트리클럽에서 여수공고 총동문회 골프대회가 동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속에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아흔여 명의 동문 선후배님들이 스무 개 팀으로 나뉘어 친목과 화합을 통해 동문 발전을 도모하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같이 땀 흘리며 자리 빛내주신 최재원 역대 회장님과 김태옥 고문님 그리고 박종환, 이동길 역대 회장님과 모교 전용석 교장선생님을 비롯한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그날 함께 해주신 선후배 동문들께도 진심 어린 감사 말씀 드립니다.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한마음 골프대회를 위해 기획에서부터 행사 진행까지 고생을 아끼지 않은 양봉열 운영위원장, 김남기 총무, 조재승, 임성민, 조정철 운영위원들 그리고 가랑비 속에서도 동문님들 모습을 사진기에 열심히 담아준 최준영 기획 홍보국장, 이정엽 사무국장, 김일환 체육국장, 김일수 기획 홍보부장님께도 동문님들을 대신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는 안 계시지만 그 최재원 역대 회장님과 김태호 고문님께서 참석해 주셨는데 이원호 교감이십니다. 자, 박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인사 올리겠습니다.
동문님들, 저희 삼십삼 대 총동문회가 명경식 회장님을 모시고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오일 참여와 화합, 한뜻 한마음이라는 슬로건으로 출범해 사 개월여를 지나오면서 정말 바쁘게 달려온 것 같습니다.
이십구 회 후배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삼십이 회 우리 동창 반갑습니다. 자, 삼십삼 회 후배님, 삼십오 회 후배님들, 삼십육 회를 건너뛴 삼십칠 회 후배님들, 또 건너뜁니다. 그 다음에 삼십팔 회가 아니고 삼십구 회 후배님들입니다. 자, 우리 사십 회, 우리 사십일 회. 아, 굉장히 중요한, 귀중한 사람입니다. 우리 사십 기의 우리 정동진 후배 막둥입니다. 네, 간단히 기수별 소개를 올려드리는데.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먼저 어, 오늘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에, 동문들이 많이 참석을 해주셔가지고 먼저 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행복하셨습니까? 네. 아, 인생이 제가 이제 조금 그 지천명의 나이를 어, 먹어서 그다음에 이순의 나이를 가는데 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어, 파라다이스가 아닌가, 행복이 아닌가, 아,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에, 또 이러한 자리를 만들어 주신 또 우리 에, 선배님들, 아, 특히 에, 직전 회장님인 이동길 회장님, 그다음에 에, 역대 회장님이신 박종환 회장님, 아, 그리고 선배님이신 이십칠 회 선배님들이 이렇게 같이 자리를 해주셔서 더한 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친구들, 또한 여러 후배들, 아, 앞으로 여수공업고등학교의 발전과 또 여러분들의 발전이 더욱더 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여수공업고등학교가 칠십 주년을 맞는 개교 칠십 주년의 날입니다. 그래서 여수공업고등학교의 졸업생들, 우리 동문들이 자긍심과 여수의 이러한 어, 지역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자긍심을 가져도 좋지 않겠느냐. 아, 졸업생이 저번에 삼만 천팔백, 아, 삼백삼십삼 명인 우리 여수공업고등학교의 졸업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여수에서 지켜주시고 또한 여수공업고등학교의 발전 건성을 바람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기원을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아, 골프, 어, 이 행사가, 아, 무난하게 또 마지막까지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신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고맙습니다.
에, 우리 자랑스러운 여수공업고등학교 총동문회가 전국 최고의 동문회로 앞으로 더욱더 한마음 한뜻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기를 이렇게 기대하고 또 기원합니다. 에, 오늘 대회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우리 명경식 총동문회장님, 이하 또 동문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더욱더 전국 최고의 동문회로 발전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년도 십이월 광양시 상암에 위치한 대덕농원에서 한마음 단합대회와 케이비에스, 엠비씨 방송국의 불우 이웃돕기 성금 전달, 일월달 파티랜드에서 총회, 이월달 졸업식과 동문 한마음 백운산 산행 등, 그리고 삼월엔 입학식과 이번 한마음 골프대회까지 앞으로도 사월 이십오일 운영이사회를 비롯해 오월 이십팔일 예정된 여수공고 한마음 체육대회까지 많은 행사들이 산적해 있지만 이런 행사를 통해 어떻게 하면 우리 동문들이 참여와 화합, 한뜻 한마음이 될 수 있을지 더더욱 고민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동문님들, 세상에서 제일 큰 행복은 나눔에 있다고 합니다. 이번 한마음 골프대회를 비롯해 지금까지의 크고 작은 나눔 행사에 많은 선배와 후배들이 함께하며 즐거움과 행복 그리고 아픔까지도 함께 나누는 동문회가 바로 우리 여수공고 총동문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런 동문 나눔의 힘을 바탕으로 집행부에선 대한민국에서 최고가 되는 동문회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동문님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여수공고 화이팅 속에 항상 동문님들을 사랑합니다. 더불어 여수공고 한마음 골프대회 찬조와 협찬을 해주신 동문님들께도 전 동문들을 대신해 감사 말씀 올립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저희들이 어, 오월 이십팔일 날 총동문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지금 현재 어, 진행 예정입니다. 원래 저희들이 이제 가을에 이렇게 총동문회 한마음 체육대회가 이렇게 열렸었는데 가을에는 너무 이렇게 그 행사들이 중첩되다 보니까 오월 이십팔일로 잠정 확정 그.